영화에선 사람으로 나오지.
우리 아빠 이런 사람이다. 예, 아, 전체적으로 귀엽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까지 많은 영화를 하셨지만 이렇게 직접적으로 개 분장을 하신 적은 처음이죠?
개한 적은 처음입니다.
강아지 분장.
예.
예, 어떠셨어요?
아, 예. 근데 공연을 한번 했었거든요. 이렇게 어, 임차인이라는 공연을 한번 거기서 수몰지구에서 어, 주인을 기다리는 그 개 역할을 한번 하긴 했었습니다.
임차인? 아, 이미. 예.
그 조그만 무대에서 개는 아주 좀 친근하죠, 저한테. 예.
아니 근데 정말 너무 귀엽게 생기셔서 예. 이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냥 오달수 씨를 봐도 친근하게 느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런 얘기 많이 들으시죠?
예, 뭐 귀엽다고들 하긴 하던데 <laughs> 그래요.
윤제문 씨 지금 이게 표정이
아니, 귀여웠어요. 처음에 개 분장, 강아지 분장하고 딱 나타났을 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렇죠. 지금 저 사진인데
예. 너무 또 잘 어울렸어요. 예.
개 분장이 정말 잘 어울렸다. 오디션을 보셨잖아요. 어떨 것 같습니까?
저는 뭐 무, 무조건 절대적으로 캐스팅하죠.
캐스팅을 아, 이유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
그냥 오달수 씨 눈을 보면 아, 눈을 보면 아, 도화지 같아서 모든 거든 다 담아낼 수 있는 그런 눈을 가진.
아, 윤제문 씨 이 부분에서 웃으시면 어떡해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얘기거든요.
아니 제가 저기 아, 암살 촬영할 때 최동훈 감독님하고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오달수란 배우가 왜 좋으냐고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예. 아, 네.
그랬더니 예, 예, 물론 없는 데서죠.
없는 데서. 네.
아, 오달수 선배는 누구도 이기려고 하지 않는다. 어, 저는 에, 그 말이 담긴 여러 가지 의미를 아, 숙소에 와서 아 그래, 요정은 분명히 다르구나. 인간계에 사는 나랑은 정말 다르구나. <laughs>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나는 그동안 이기려고 했던 적이 있다.
아무래도 아, 그런 순간이 있긴 했죠.
네.
예.
그러나 아무도 이기려 하지 않는다. 그게 정말 그렇습니까? 오달수 씨 우리가 모르는 겁니까? 이기려고 한 적이 없습니까?
그게 뭐 상대가 돼야 이길 수 있는데 <laughs> 뭐 잽이 안 되니까 제가 그냥 뭐 예.
본인이 생각할 때 어, 굉장히 겸손하세요.
아니 그, 그 너무 과찬의 말씀이시고 예.
어. 아, 너무 훈훈합니다, 정말.
예.
자, 윤제문 씨 이제 밝혀주셔야죠. 아까 도화지 파트에서 왜 웃으셨는지.
아니 서로 눈이 마주쳤는데 너무 웃겼어.
라면 여러 가지 그림을 그릴 수 있지 않습니까? 지금 어떻습니까?
아, 해장술을 해야 되는데 그런 눈인데요, 지금 보니까.
아, 본인의 신경 같은데요. <laughs> 네. 좋습니다. 많은 거를 담는 도화지 같은 눈을 가진 요정.
아, 참 과찬입니다.
예, 오늘 그,
아, 정말로 이게 오달수 씨를 가까이에서 볼 기회가 있으면은 아, 저도 모르게 이렇게 되게 순수해집니다. 영혼이 맑아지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되실 거예요, 정말로.
자, 네, 석민우 감독께서 무대 위로. 아니, 대기실에서 만나고 왔는데 갑자기 악수를, 예, 앉으시죠. 아, 또 이경영 씨께서 또 자리 배려를, 네, 감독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대배우를 연출한 석민우입니다.
딱 보기에도 우리 이경영 씨는 있잖아요 비밀이에요부터 팬이었고, 예, 뭐 어떻게 보면 감독님의 역사도 이 영화 한 편에 담고 있습니다.
그럼요. 예.
근데 시상, 수상자는 석민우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아, 지금 뭐 전혀 예상을 못하신 것 같은데요. 감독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예, 뭐 제가 잘해서 받는 상은 아닌 것 같고요. 그 시나리오를 너무 좋게 봐주신 세 배우분들한테 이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두 번째 시상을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시상은요. 대배우 촬영장 이 사람 때문에 현장의 분위기를 가장 이끌어주신 그 수상자는 바로 이경영 씨 축하합니다. 아, 이경영 씨 지금 전혀 나는 아닐 것이다 생각하신 것 같은데요. 자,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면 지금 많이 놀라셨어요?
아, 이 수상의 영광을 천만 요정 오달수와 작업을 할 수 있게 저를 세상에 내보내주신 부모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아, 함께 작업한 석 감독님, 윤제문 배우에게도 이 영광의 기쁨을 나누고 싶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역시 수상.
아니요, 나 당연히 이경영 선배님 받을 줄 알았어요.
아, 그랬습니까?
예.
예상을, 그럼 좀 많이 축하해 주시지 그러셨어요.
많이 아주
많이 축하해. 자, 좋습니다. 이제, 아, 그게 매력이에요.
아, 좀 무뚝뚝해요. 무뚝뚝한데 속정이, 속정이 깊죠.
그래서 다음 시상할 부분은요, 바로, 아, 이 상 누가 받게 될까요? 작품에서나 현장에서나 후배를 몰래 챙기는 그런 분에게 수여되는 상입니다. 바로 국민 츤데레 상인데요. 자, 과연 국민 츤데레 상. 츤데레는 이제 앞에서는 좀 틱틱거리고 차가워 보이지만 뒤에서 챙겨주는 아주 따뜻한 국민 츤데레상 수상자는 자, 우리 이경영 씨가 다시 또 이관왕을 하실 수도 있고요. 어, 지금 윤제문 씨 노려보는 그런 이 상을 노려보겠다. 그렇죠? 축하드립니다. 윤제문 씨. 아, 국민 츤데레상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과연 이 상을 받아야 되나 싶기도 하고요. 사실 뭐 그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후배분들, 선배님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멋져. 예. 흑빛으로 바뀌어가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시상 내역이 한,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 시상할 부분은요. 전년도에 이어 활발한 연기 행보가 점쳐지는 분에게 드리는 상입니다. 이름하여 흥행 요정상. 수상자는 자, 뭐 누구나 예상을 하기 때문에 길게 제가 예, 뭐 육십 초 후 이런 거 안 하겠습니다. 수상자는 자, 카메라 원샷 잡아주시고요. 오달수 씨 축하드립니다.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아, 그 집에 키우는 강아지가 거울을 보면 실망한다고 그러던데 사람하고 똑같으니까, 아, 안 다르니까.
다르니까.
근데 자꾸 사람들이 주변 분들이 저한테 요정 요정 그러니까 제가 살짝 착각하는 것 같아요. 제가 요정인 줄 알고 <laughs> 사람인데. 예, 하여튼 열심히 하는 사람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영화가 예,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받도록 또 이렇게 열심히 찍었습니다. 예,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윤제문 씨.
예, 대배우 네, 열심히 촬영했고요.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예, 흥행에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그 지금 꿈을 향해서 막 전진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음, 응원하고 싶고, 싶었고 그리고 또 작은 위로가 되는 영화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보시고 따뜻한 마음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경영 씨.
아, 저는 감독님께 대배우 제목을 오달수라고 해도 어, 되지 않을까라는 제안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요정계에 사는 아, 오달수가 지친 현대인들한테 웃음과 감동을 주는 영화입니다. 꼭 관람하시기 바랍니다.